사삼 당시 제 고향에서는 많은 분들이 무고하게 희생되셨습니다. 남아있는 가족들은 그 아픔을 말하지 못하고 숨기며 혹은 속여가며 지내야 했던 칠십 년이었습니다. 앞으로 다가올 칠십 년은 우리 아이들, 미래 세대에 물려줘야 할 칠십 년은 아픔은 잊지 말되 아픔에 매몰되지 말고 화해와 상생으로 모두를 품고 함께 나갈 수 있는 칠십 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삼 당시 희생자들을 또 잊지 않겠다는 마음을 담아 또 저도 어, 동백꽃 배지를 달고 경기장에 나서고 있습니다. 동백꽃은 그동안의 갈등과 또 아픔을 딛고 화해와 상생의 새 시대를 열고자 하는 우리 모두의 또 바람입니다. 그리고 또 사월이 되면 우리의 가슴에 동백꽃을 달고 사삼의 의미와 또 억울하게 희생된 어, 많은 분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